그만큼 확실히 이차 전지가 아직까지도 강하다는 모습이 나오고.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연구원의 정원장입니다. 자, 급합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뭔가요?
오늘의 주제는 원전 주도 테마로 부상입니다.
네. 네.
원장님, 삼월 삼십일일 혹시 촬영 기억하시나요?
음. 네, 기억합니다. 네.
원장님께서 사월 주도 테마 원전이라고 강력하게 말씀하셨는데 정말 사월 원전이 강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음.
오늘도 강했는데요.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보셨을까요?
자, 오늘 시작과 동시에 우리나라 장은 주말 동안에 여러 가지 좀 있었던 이슈로 인해 가지고 다시 한 번 더 움직였던 종목들이 좀 있는데, 우리가 예상외로 저번 주에 웹툰이 좀 움직일 것 같았는데 의외로 웹툰은 살짝 약했고요. 자, 그런 반면에 이차 전지는 또 다시 주말에 논란이 되게 많았습니다. 어, 이차 전지 자동차의 급발진, 그리고 화재, 미국의 전기차 구매율이 떨어진다 이야기 나왔는데, 오히려 더, 오히려 더 주말 동안에는 바이오 쪽에서 더, 자, 매수 의견이 더 셌고 더 좋은 이야기 많았습니다. 암학회 관련돼 있는 에이에이씨알 관련돼 있는 이야기가 좀 많았었죠. 자, 그런데 시장 문 열고 들어오니까 또 다 바뀌었습니다. 아홉 시 오 분 때 여러분들한테 또 오늘도 이야기 드렸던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오늘 수급이 들어왔으니까 사야 된다. 다시 말해서 이차 전지는 갭하락, 그리고 어, 바이오는 갭상승의 음봉 깊게 나왔고요. 반대로 이차 전지는 갭하락의 양봉이 세게 나오면서 이차 전지 전체적인 종목들 안에서 외국인의 순매수가 많이 잡히고 있습니다. 자, 그런 반면에 우리가 이차 전지와 바이오 그리고 반도체를 세 개를 큰 축으로 지금 돌아다니고 있다라고 보는데, 자, 시작과 동시에 이차 전지는 갭하락 양봉, 그리고 바이오는 겹상승의 음봉. 자, 반대로 중간에 있는 반도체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음봉으로 인해 가지고 전체적으로 얕은 단봉의 음봉 나오고 있는 반면에, 여기서 수급의 방향이 돌지 못했었던 한쪽 섹터 원전, 그리고 우주항공, 방산, 그리고 신재생에너지와 조선 쪽으로 매기가 좀 더 붙는 모습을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차 전지만큼은 못 따라가죠. 다른 종목들 섹터 같은 경우에는 순환매, 양, 음, 음, 양, 음, 음, 자, 이렇게 나오는 반면에, 자, 이차 전지는 장대 양봉에 음, 음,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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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양, 양, 음, 양, 음, 양, 음, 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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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쿵짝 치는데 어찌 보면 양봉이 더 센 모습으로 음, 음, 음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확실히 이차 전지가 아직까지도 강하다는 모습이 나오고, 특히나 이 뉴스 읽기 전에 여러분들 오늘 알려드려야 되는 건, 지금 찍고 있는 열두 시 반 현재 코스닥 일봉 캔들이 드디어 또 망치형이 나왔습니다. 압정형 망치죠. 압정, 망치. 자, 망치가 바디가 벌어지면 무슨 말이죠? 음봉을 다 잡아먹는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강세장이라는 걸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개별주뿐만 아니라 이차 전지 소재, 그리고 추세가 살아있는 강한 오일선, 세력선의 종목들에게 여러분들은 집중하셔야지 현재 시장에서 큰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라는 걸 잊지 마시고요. 그 전에, 그 전에 이제 뉴스 읽기 전에 오늘의 알에프 세미 너무 기분 좋죠. 알에프 세미 여러분들 오늘 수익 인정 보시죠.
추가적으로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따라가는 원전주 한번 더 체크해 드리는데, 그에 있어가지고 뉴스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미 분쟁 매듭 수순, 자, 원전 수출 푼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한국 어, 수력 원자력과 웨스팅하우스 더블유에이치 간 상호 지식재산권 분쟁이 사실상 해소 국면을 접어들었다는 소식으로 원전 관련주들이 금일 주목받고 있는데요. 한수원이 원자력 발전소 설계 원천 기술에 대한 자, 웨스팅하우스의 지분을 일정 비율 인정해주는 대신 자, 웨스팅하우스는 한국 원전 수출 지원하는 방향을 양측 간 대원칙에 대한 잠정 합의가 이루어진 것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정부 당국자는 한미 간에 협력하는 경쟁자인 프랑스보다도 유리할 것이라고 예상했다며 이 같은 소식을 전했습니다. 자, 얼마 전부터 두산 에너빌리티가 드디어 원전 관련 수주를 하도급에게 지금 나온다는 소식, 이천육백억에 육박할 정도로 수주 금액이 나온다는 것은 이제는 지금까지 원전은 기대감이었다면 이제 value 측면으로 볼 수 있는 테마이기 때문에 기대감과 value와 미래 가치까지 헤아릴 수 있는 섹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이브 방송에서는 여러분들을 개인 투자자를 위해서 밑에서 돌리는 거, 강한 종목, 주도주 섹터 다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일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유튜브 라이브에 오시게 되면 시장의 전체적인 흐름을 한 번에 읽을 수 있게끔 매일매일 시장을 읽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누구나 찾아오셔가지고요, 이제 자신감을 가지셔가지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그 어려운 시기를 잊어버리고 이제는 자신감을 가질 수 있게끔 매일매일 아침마다 수급이 들어오는 정배열 초입, 쌍끌이 매수의 수 정배열 초입 종목들을 매일 분석해드리니까요. 여러분들 누구나 찾아오셔가지고 매매를 소량으로 좀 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고생하셨고요. 내일 여덟 시 삼십 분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댓글 한마디씩 오늘 부탁드리고요. 자, 구독, 좋아요 고맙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